어, 먼지 난다. 안녕하세요, 공구의 신입니다. 오늘은 실제 야외에 나와서 예초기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. 일반 우리가 벌초할 때 사용하는 이도날 장착되어 있죠. 이도날은 보통 우리 산소에서 벌초를 한다든지 풀이 많은 장소에서 쓰기에 적합한 날이고요. 이도날을 사용하기 애매모호한 장소들이 있습니다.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이렇게 바닥에 나와 있는 풀 같은 경우에는 이도날로 작업하기가 매우 힘들죠. 이런 풀들을 제거할 수 있는 꿀팁! 짠짠! 아, 이거 브러쉬죠? 이 브러쉬는 보통 탁상 그라인더에 사용하는 브러쉬 날입니다. 이 브러쉬를 예초기에 장착해서 사용하시면 정말 좋습니다. 일단 기존에 있는 이도날 풀어보죠. 요 날을, 어우, 딱 맞네요. 만족 끼우고요. 꽉 잠가 주시면 됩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보셨죠? 장난 아닙니다. 이렇게 돌 사이에 있는 잡초들을 제거하기에는 나일론 커터보다도 브러쉬 날이 훨씬 위력적으로 그리고 깔끔하게 제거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단점이라고 하면 날이 바닥에 닿을 때 반발력이 좀 있으니 힘을 꽉 주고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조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공구에 대해서 귀신같이 잘하는 공구의 신이었습니다.